안녕하세요. 권중광TV의 권중광입니다. 오늘은 5월 24일 금요일입니다. 금요일 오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요즘에 날씨가 그만했었는데요. 또 주말 월요일부터 일요일부터 월요일까지가 일요일 날 오후부터 월요일 날 오전까지 비가 온다는 예보가 있습니다. 주말에 이렇게 비가 잘 와요. 그리고 올해 봄철은 유달리 비가 많이 질금됩니다. 이게 농촌에도 비가 너무 이렇게 자주 오게 되면요, 식물이 너무 과자라서, 그래서 열매도 많이 열리지 않고 또 나무가 병도 또 쉽게 들고 이렇게 합니다. 진딧물 같은 게 많이 끼잖아요. 그래서 날씨가 좀 좋아야 되는데 너무 질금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것은 연금개혁 논란, 연금개혁 문제 가지고 여러분과 같이 공유하고자 합니다. 그 전에 지금 야당에서 특검법을 지금 28일 날 다시 재상정을 해서 그래서 투표를 이제 하게 되는데요. 여당에서 몇 사람이 거기에 그 특검에 찬성을 할 건가 하는 문제가 언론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에 배지를 단 사람들이 국민의 당론으로 결정된 거에 대해서 반대를 하는 사람들은 모두 다 쳐내야 됩니다. 쳐내. 조직사회에서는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운동 경기 같은 것도 보세요. 축구를 한다든지 또는 야구를 한다든지 할 적에 그 팀워크가 단단히 뭉치지 않았으면 그냥 한 방에 무너집니다. 한 방에 무너져. 정치도 어차피 정당 대 정당 대결인데요. 야당은 지금 거대 야당 아닙니까? 코끼리 야당 아니에요. 코끼리 야당. 근데 그 중에 국민의힘에 있는 사람들이 그거를 야당의 안을 그 특검 안을 찬성을 한다. 그러면 당을 떠나서 해야죠. 당론 결정한 거에 대해서는 민주당생은 그건 따라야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 그 당론을 배치할 수 있는, 그걸 반대하는 사람이 있으면요, 그 사람들은 국민의 뜻에 부합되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해야죠. 여러분들 많이 지금 현재 제가 방송 여러 번 해드렸는데요. 이 특검안은요, 지금 공수처에서 공수처 만든 것이 민주당이고, 공수처 처장 그걸 임명하는데도 동의할 때도 민주당에서 하고, 또 거기다 그 채상병 그 사건에 대해서 거기다 고발을 한 것도 민주당이고, 조사하는 것도 지금 현재 공수처에서 하고 경찰들이 하고, 근데 공수처에 하는 조사가 끝나지도 않았는데 특검을 또 한다. 그 특검 한다고 하다가 또 뭐 대통령이 그 해병대 사령관한테 뭐 격노했다. 격노 가지고 또 이제 언론에 붙여긴다. 뭐 야당과 좌파 언론들은 뭐 짝짝꿍이 돼가지고 여기서 꿍 오면 저기서 꽝 오고, 여기서 꿍 오면 여기서 꽝 오고 뭐 그냥 이러지 않아요 지금. 나라꼴이 아주 정말 개판입니다. 우리는요, 그런데 속해 있지 않아서 그냥 보통 시민이 돼서 그런지 몰라도 정말 아주 못 봐줍니다. 대통령이 격노했다. 여러분들 격노라고 하는 거가 그 말 뜻이 뭡니까? 아주 격하게 노했다. 크게 노했다. 뭐 더 쉽게 해서 많이 화가 났다. 뭐 이런 뜻 아닙니까? 그러면 그 격노라고 표현하는 그 사람이 표현하는 상태에 따라서, 듣기에 따라서 이렇게 하겠죠. 근데 그 격노가 뭐가 문제입니까? 격노를 했다고 해서 특검하고 탄핵을 한다는 논의가 나오는데요. 아이, 탄핵하려면 한번 해봐요. 나라 한번 뒤집어 보자고요. 아마 전국에 있는 그 국민들이 지금 민주당이 하는 대로 그냥 따르지는 않을 거요. 중도나 우파에 있는 사람들이 만약에 이번에 탄핵을 한다든가 뭔데면 아마 목숨 걸고 광화문에 나와서 싸울 사람들 많을 겁니다. 박근혜 같이 탄핵 안 당해요. 박근혜 대통령 때는요, 그 자당의 반란군들이 있어가지고 그 사람들하고 짝짝꿍 돼가지고 또 그 당시엔 탄핵이 뭔지도 몰라, 국민들이 몰랐어요. 뭐 탄핵이 뭔가 말이야. 이?
그리고 그냥 그 자당에 있는 62명이나 그 역적 그 반란군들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되는데 국민들이 그냥 갈피를 못 잡았어요. 그냥 언론에서 그냥 그 JTBC 그냥 거기서는 그냥 막 그냥 뭐 그냥 거울을 붙였느니 무슨 비아그라가 청와대에 들어갔느니 뭐 호텔에서 뭐 몇 시간 뭐 어떻게 지냈니 뭐 별 얘기가 다 나오니까 혼동이 왔어요. 우리나라는 언론부터 완전히 뒤집어서 개혁을 했는데요. 격노했다. 아니 우선 첫째, 설상가상으로 격노를 하면 어때요? 그러면 그냥 살살 빌면서 얘기해야 됩니까? 살살 웃어서 기생 웃듯이 웃어가면서 살살 얘기해야 됩니까? 그냥 뭐 아니 얼마나 고생이 많아, 그랬어? 잘했어? 어쨌어? 뭐 이래야 되는 겁니까? 격노하면 어때요? 우리 사람이 아랍 사람들한테 잘못되고 인식된 거는 격노도 쏘이고 화도 쏘는 거죠. 옛날 같으면 가정 같으면 종아리 치지 않습니까? 근데 격노를 가지고 탄핵까지 논의가 나온다. 정신 빠진 인간들. 박근혜 대통령 같이 이렇게 쉽게 탄핵 안 돼요. 여론조사가 지금 현재 7, 80% 올라가도 그건 안 된다니까요. 정말 완전히 내전으로 한번 가고 싶어서 그러는 거예요. <laughs> 저도 좀 이거에 대해서는 좀 남만코 합니다. 예? 이거 해요. 그런 것도 좀 훈련도 받았고. 고기값이 하지. 가만 안 있지. 이번에는요. 박근혜 대통령 탄핵하듯이 이번에는 안 당합니다. 여러분들 아무리 지금 제 방송 사람 듣는 사람들 중에서 야성이 있거나 젊은 사람들이 있다 하더라도요. 그 어린 반푼없이 좀 생각 좀 말아요. 나라만 더 혼란스러워지고 나라만 더 못 삽니다. 못 사는 사람은 더 못 삽니다. 더 거지됩니다. 완전 깡통 거지 된다니까요. 왜 그 원리를 모르는지 몰라요. 전 손바닥같이 봐요. 저는요, 6.25 사변 때도 죽자고 이렇게 다쳤긴 해도 살아난 사람이고, 6.25 사변 이후에 지금까지 정치 변혁 있는 거 다 지켜본 사람이에요. 그게 심지어 어떤 사람들 저보고 백과사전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백과사전. 아시겠어요? 가끔씩 뭐 댓글 들은 젊은 친구들 말이야. 무슨 노인네 꼰대 뭐 집에 가서 쉬어라 뭘 하는데, 야, 이 사람들 말하면 한마디 다야. 부모도 없이 하늘에서 떨어졌는지 가정교육을 개떡같이 받았는지 말이지. 아, 자기들이 보다가 싫으면 나가면 되지 말이야. 무슨 뭐야. 내가 나한테 무슨 도와준 거 있어? 나한테 무슨 회비 낸 거 있어? 나한테 무슨 후원금 낸 거 있어? 뭐요?
말들 말이에요. 사람을 태어났으면 말이지 그만큼 또 공부도 했을 거냐. 아무리 공부를 못해도 고등학교까지 나왔을 거 아니야. 말들을 말이야. 그때로 그때. 여러분 나 말씀보다 딴 데로 갔는데요. 나 지금 요즘에 보면서 아주 화가 나요. 와, 왜 화나냐? 아니, 김건희 여사의 300만 원짜리 파우치 백은 대해서는 그냥 무슨 특검해야 된다 뭐 이렇게 비판하고, 그러면 김정숙 씨는 대통령 전용기를 들고 거의 4억을 들여서 저 인도 타지마할 가서 관광 다니고 뭐하고 한 거에 대해서는 그거는 특검 안 한다. 옷이 뭐 140번이니 178번이니 말이 거는데 브로치가 무슨 몇천만 원인데 그거 어디서 나왔는지 어떻게 했는지 그 딸 문다혜 그 딸 뭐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거 나오는 거 그런 거는 안 한다. 왜 안 하냐? 야당의 국회의원 쪽수가 많으니까 안 한다. 그 얘기요? 참말로 정말. 아, 요즘에 말이에요. 제가 겁나는 거 없는 사람입니다. 경륜으로 보나 뭐 공부는 그 실력으로 보나 나이로 보나 힘으로 보나 저 겁나는 사람이 없습니다. 죄를 안 지니까 무슨 제가 아니, 어떤 사람 같이 뭐 검찰 보고 무슨 검찰 독재한다 독재한다 나 검찰 얼굴도 볼 필요 없어요. 경찰을 왜 봅니까? 다 그 사람들 찝찝한 거 뭐 연루된 게 있고 의혹이 있으니까 조사받고 오라가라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애당초부터 그런 데 걸리지 말지. 하여튼 격노했다 지금 현재 그걸 갖다 프레임 씌워가지고 지금 나오는데요. 예? 그래서 그거 이번에 특검 오는데 저기 여당에 있는 사람들이 거기에 뭐 찬성을 표를 던진다. 뭐 안철수도 뭐 그런다고 나왔다고 나냐. 뭐 안철수는 간철수라고 그러니까 간복인지 모르겠는데요. 여하튼 격노라고 했다고 해서 그걸 갖다가 프레임 씌워가지고 뭐라고 압력을 넣냐 이런 식인데요. 그 여러분들 격노 그 대통령이 그 해병대 그 저기 저 장군한테 한 얘기가 그 여러분들 그 내용을 압니까? 지금 언론에서 그 깊은 내용을 잘 표현을 안 해요. 제목만 갖다 무슨 격노했다 뭐 했다는데 거기서 그 장군이 보고를 하니까 그 사령관이 보고를 하니까 대통령이 왜 거기에 대해서 미리 그 좀 이렇게 대비를 하지, 왜 그렇게 무리하게 수색을 해서 그 젊은 사람 생명을 잃게 하느냐, 그 내용입니다.
근데 그걸 좀 큰 소리로 했는지 뭐 화나서 얘기를 했는지 모르지만 내용은 하여튼 그거예요. 아니 솔직히 안 그렇습니까? 저도 그 전에 방송할 때도 얘기했지만요. 이 물류가 급류가 흐르게 되면요, 그 사람을 찾는 수색하는데 하게 되면은요, 물이 급류가 흐르게 되면요, 이 물의 그냥 흐름의 속도를 예측을 못합니다. 그리고 이 그 개천이 굴곡이 지어서요, 그 굴곡에서 물이 막 돕니다, 이렇게. 그러면 1차적으로 있는 그 중대장이나 소대장이나 대대장이나 그 거기서 거기에 대해서 그 어떤 매뉴얼을 줘야 될 거 아니에요. 물에 들어가려면 안전벨트를 매고 거기다 줄을 매서 그 뚝에서 육지에서 다른 사병들이 줄을 잡고 줄을 맨 상태에서 이렇게 찾아다닌다든가, 그러다 물속으로 그냥 떠내려가면 끌어당기면 될 거 아니에요. 그런 거 왜 우리 같은 일반인 국민들도 생각을 하는데 군대에 있는 사람들이 그런 거 왜 안 합니까? 안전 매뉴얼을 이미 계획된 대로 준비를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왜 거기에 대해서 좀 안전하게 하지 그렇게 사고가 나게 됐느냐, 그 뜻을인데 그것만 내용 가지고 경로에서 말씀했다. 그냥 경로 경영을 그런 거 나와요. 여러분들 그 경로에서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인터넷 신문이고 뒤져보세요. 그 내용은 그겁니다. 안 그래요? 그리고 경로도 할 수 있는 거죠. 옷사람이 아랫사람한테. 아니 그냥 그 대통령이면 여소야대 대통령은 살살 기고 살살 필요됩니까? 그렇게 바라는 국민이 있다면 나라를 망치려고 하는 국민입니다. 그런 국민이 있다면 그건 나라의 미래를 내다보지 않는 적국 같은 그런 국민입니다. 그런 국민들은요, 솔직히 나라에 아무 도움 안 됩니다. 하여튼 결과는 뭐 여소야 되니까 야당이 하는 대로 국회에서 결정하는 건 입법 독재 아닙니까? 입법 독재. 뭐 거의 결정되는 대로 되겠죠. 뭐 28일 하니까 되면 되는데요. 요는 국민의힘에 있는 사람이 누구누구 몇 명이나 지금 현재 야당에 동조해서 나갈 거냐. 저는 그 사람들은 할 수 있는 데까지 내가 아주 저격할 겁니다. 왜냐면 그건 제2의 그 박근혜 대통령 그 탄핵 때 했던 그런 사람들은 마찬가지입니다. 아, 이 사안은 글쎄 100번 얘기지만 공수처에서 조사해서 안 끝났잖아요. 민주당 야당이 만든 공수처 아니에요. 근데 또 특검을 만들어서 조사한다. 그게 말이 되냐고요, 이게.
이 또 특검을 만들면 돈만 또 수십억 수백억 인건비 들어가잖아요. 그래도 공수처에서 조사하는 거 이상으로 안이 나오겠냐고요. 공수처 조사해서 마땅치 않으면 지금 여소야대인데 언제든지 22대에도 가서도 특검할 수 있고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요. 그 대통령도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공수처 조사 끝난 다음에 거기서 미진하고 뭐고 한다면 그때 특검하는 거 뭐 야당이 얘기하기 전에 그냥 그 안을 이건 내가 먼저 하겠다. 지난번 말씀도 그렇게 했잖아요. 여러분들 대통령이 말씀을 하시고 대통령이 어떤 기자회견을 하면 내용을 좀 잘 이해를 하세요. 모르면 옆에 사람들한테 좀 아는 사람한테 물어보고 말이에요. 그냥 그 짧은 자기 지식 가지는데 그 상태에서만 가지고 얘기하니까 나라가 맨날 이 모양이에요. 이게. 우리나라도 베네수엘라 같이 나라가 아주 완전히 망치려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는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오늘 방송을 이제 들어갑니다. 나경원, 유승민, 안철수 연금개혁 논란 참전. 야당 비판 한 목소리. <laughs> 안철수는 왔다 갔다 하는구만. 유승민도 마찬가지고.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제21대 국회에서 연금개혁안을 처리하자고 촉구하자 국민의힘 당권 주자들이 일제히 비판했다. 야당의 날을 세우면서도 공식적인 안을 내지 않은 윤석열 정부 여당 안의 타당성 등을 두고는 온도차를 보였다. 나경원 당선인은 지난 23일 사회관계망 서비스에서 이 대표가 또 국민들을 상대로 거짓말을 하고 있다며 연금 개혁에는 조금 더 내고 많이 받는 마법은 없다고 비판했다. 마법은 없다고 비판했다. 조금 내고 많이 받는다. 그건 뭐 옛날 뭐 그 달러 뭐 개인가요 뭐. 그는 이어 그런 마법이 있다면 그건 매직이 아닌 트릭, 속임수라며 연금 개혁 한 번 하면 되돌릴 수 없다. 졸속 추진 아닌 소득 대체율, 미래세대 부담, 저출산 등을 충분히 고려해 22대 국회에서 여야 합의 처리해야 된다고 했다. 옳은 말씀입니다. 좀 지식인답게 여야가 깊이 있게 전문가들의 이야기 듣고 이렇게 해서 아마 천천히 22대 개회한 다음에 그때 여야가 논의해가지고 좋은 안을 후대에 만들어 놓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나경원 의원 말씀이 옳지요. 연금 개혁안을 제22대 국회에서 여야 합의로 처리해야 한다는 정부 여당 입장에 동조한 것이다. 유승민 전 의원과 안철수 국민의힘 의원은 야당안을 비판하면서도 정부와 거리두기 하거나 여당안과도 다른 입장을 나타냈다. 유승민 전 의원은 23일 SNS에서 이 대표의 얕은 속임수에 놀아나서는 안 된다라며 이 대표가 제시한 안이 윤석열 정부 안이라는 이 대표의 말은 사실이 아니다라고 비판했다. 그는 그러면서 야당이 제시한 안은 국민연금의 생명을 잠시 연장할 뿐 미래 세대를 위한 근본적 개혁이 되기엔 턱없이 부족한 안이라고 했다. 유승민 전 의원은 정부를 향해서도 쓴소리를 했다. 그는 윤석열 정부는 지난 2년 동안 정부가 비겁하게 단일안도 제시하지 않았던 것부터 반성하고 정부의 단일안을 만들어서 국회에 제출해야 한다며 22대 국회를 상대로 연금 보험료를 13%, 소득 대체율 45%보다 더 근본적인 연금 개혁안을 해내야 한다고 했다. 윤석열 대통령 임기가 다음 달에 끝난 것도 아니잖아요. 앞으로 3년 남았어요. 윤석열 대통령이 정부에서 연금을 개혁한다고 대통령께서 말씀하셨잖아요. 4대 개혁안을 얘기했잖아요. 그러면 그걸 당장 다음 달에 한다, 뭐 올해 안에 한다 그런 얘기는 아니잖아요. 그러면 대통령 임기가 아직도 3년 남았으면 그 안에 정부안을 만들어서 아주 후회 없는 그런 연금 개혁안을 만들어서 여야가 국회에서 어차피 국회에서 결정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국회에서 정말 무릎을 맞대고 전문가들, 뭐 우리나라 전문가들이 부족하면 외국의 전문가들도 불러서 좀 많은 자문도 듣고 뭐 그래서 미래 세대에 정말 똑 떨어지는 안을 만들었다면 그게 가장 잘하는 거 아닙니까? 졸속으로 해가지고 나중에 또 고치고 뭐고 하면 그 나라 꼴이 뭡니까 그게. 안철수 국민의힘 의원도 23일 SNS에서 이재명 대표는 이 시점에 와서야 잘 알지도 못하면서 연금 개혁하는 척 하려고 하지 말라며 토론을 제안했다. 안 의원은 지난 대선 때 가장 앞장서서 연금 개혁을 어젠다로 제시하고 모든 후보의 합의를 이끌어냈다며 자신이 연금 개혁을 쟁점화했다고 강조했다.
안철수 의원은 연금개혁의 핵심은 청년과 미래세대의 빚 폭탄을 떠넘기는 게 아닌 서구 복지국가처럼 보험료율 현실화와 소득 대체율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것이라며 지속 가능성을 높이려면 연금특위에서 논의한 수준의 43%와 45%의 소득 대체율 모두 파장안이라고 했다. 소득 대체율 43%를 제시한 여당안도 45%를 주장한 야당안도 모두 해결책이 될 수 없다는 것이다. 소득 대체율을 적어도 현행 40%대로 유지하면서 보험료율을 현실화해야 한다는 게 그의 주장이다. 아유, 현행 43%, 45% 아니고 40% 아니고 뭐 35%, 39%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나 그게 또 일정 부분에 대해서는 그 연금에 들어서 수익도 소득도 생겨야 되기 때문에 국민들의 홍도를 얻기 위해서는 일정 부분 여러 가지를 고려해 가지고 그 소득도 감안해야 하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이게 1%, 0.5% 차이라도 전 국민을 상대로 했을 적에는 엄청나기 때문에 그게 무슨 쉽게 무슨 40% 좋다, 35% 좋다, 뭐 43% 좋다, 45% 좋다 이거 결정을 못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과학적이고 또 수학의 전문가들이 이제 모여서 좀 논의하고 계산하고 이렇게 해서 머리를 맞대고 해서 아주 시간이 얼마 걸리든지 정말 똑 떨어진 연금 개혁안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저는 감히 합니다. 앞서 이 대표는 23일 제21대 국회에서 연금개혁안을 처리하기 위한 영수회담을 제안했다. 그는 24일 국회에서 열린 최고위원회에서 민주당은 소득 대체율 45%와 44% 사이에 어떤 결단을 할지는 충분히 열려있다며 절충 의사를 내비쳤다. 국민의힘은 민주당이 해병대 채상병 특검법 처리를 위해 연금개혁까지 정략적으로 이용한다며 제22대 국회에서 연금개혁안을 처리해야 한다는 입장이다. 그러니까 21대 이제 며칠 안 남았잖아요. 그러면 그거는 충분히 시간을 가지고 22대에서 논의해서 결정해도 되지 않는 거예요. 그건 많은 국민들이 좀 알만한 국민들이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표는요, 뭐 말을 이랬다 저랬다 그렇게 해서 종잡을 수가 있어서 그 사람 말하는 거는요, 우리 많은 국민들이 아예 귓밖에 듣지도 않아요.
전에 뭐라 그랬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을 존경한다. 뭐 훌륭하다. 그래서 그냥 거기에 SNS에 난리가 나고 뭐 그러니까 아니 내가 존경한다고 그러니까 정말 존경하는 줄 알더라. 금세 말을 싹 뒤집어가지고요. 변호사를 자격증을 가져서 변호사가 돼서 그렇게 말 바꾸기를 잘하는지 모르겠는데요. 변호사도 어떤 법안의 기준이 있어요. 이게. 이재명 대표 하는 얘기는 아예 귓박에 들을 수도 없는데 왜 그렇게 빨리빨리 서둡니까? 아니 지금은 채상병 특검안도요. 사람 한 분 어차피 희생된 분 계속 그렇게 우려먹고 그냥 삶아먹고 그냥 구워먹고 그러려고 하는 거예요. 아, 공수처 조사하고 경찰이 조사한다니까요. 그 사람들은 다 어디 휴가 안 갔어요. 아, 조사 끝난 다음에 다시 거대 야당이니까 언제든지 하고 싶으면 할 거 아니에요. 그 국민들이 그렇게 좀 모르는 국민을 좀 알려주고 그래야 되는데 무조건 뭐 요즘에 또 말이 이제 계속 그게 이제 뭐 특검 주장하다가 국민들이 식상하니까 또 프레임을 갖다 무슨 격노했다, 격노했다. 여러분 국민들 여러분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격노의 내용이 뭔지 아시냐고요. 왜 이렇게 사망하게 만들었냐. 좀 안전조치를 하지. 예? 그거 다 그 안전 FM 있잖아요. 그게 매뉴얼이 있잖아. 아이고, 하여튼 오늘 방송도 하면서요. 참 욕지거리 할 수도 없고, 뭐 나이를 보나 뭘로 보나 욕지거리 해도 되죠. 옛날에 보면 말이죠. 벨벨 빌벨대던 사람들인데. 근데 그래도 방송 온다고 여러분들 존중해서 욕할 수도 없고, 어떤 때 속 터지고 말이죠. 또 어떤 땐 그냥 그런 사건만 착 터지고 그러면요, 방송도 하기 싫어요, 그냥. 하여튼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오늘 주말, 이제 오늘 지나면 주말이 되잖아요. 여러분들 주말도 편안히 잘 쉬시고, 어떻게 되든지 나라가 어떻게 되든지 뭐든지 그건 정치권한테 맡기고 정부한테 맡기고요. 여러분들은 건강 조심하세요. 건강 조심하세요. 제가 어저께는 검단의 탑병원에 아시는 분 돌아가셔서 거기 상가에 문상 갔다 왔습니다만, 뭐 건강관리 잘 한다고 약도 잘 드시고 또 병원 계통에도 저 잘 아시는 분인데 명의 잘 벌는지 돌아가셨는데요. 할 수 있는 데까지 미리미리 건강할 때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권중광TV의 권중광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